오이 청경채 큐브 동시에 만들기.
오이,
오이 큐브 1.
자, 오이
오이 한 개를 깨끗이 씻어 필러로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2. 오이는 씨를 제외한 부분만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3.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적당히 잘라줍니다.
오이에 있는 씨를 제거 이렇게
청경채 큐브 1. 청경채를 물에 5분간 담궈주고 흐르는 물에 30초 씻어줍니다. 2.
주시면 되세요.
청경채의 잎부분만 사용할 것이므로 줄기 부분은 V자로 잘라줍니다.
이것도 이거는 그냥 부모가 먹으면 되니까 살짝 데칠 때 같이
줄기 부분은 버리지 마시고 비빔밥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냄비에 물을 끓여줍니다.
물에
끓는 물에 오이를 먼저 넣고 5분 정도 데쳐줍니다.
오이를 5분 정도 데쳐줍니다.
반투명해지면 다 된 것입니다. 그 뒤 끓는 물을 버리지 마시고 오이를 데친 끓는 물에 청경채를 넣고 1분간 짧게 데쳐주면 두 가지 토핑 갈 준비가 된 것입니다.
끓는 물에 한 1분 정도만 데쳐주세요. 1분 정도만. 이렇게 끓는 물에 이렇게 물기를 빼줍니다. 오이하고.
각자 갈아줍니다.
그리고
물이 부족하면 정수기물 약간씩 추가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한 번에 두 가지 큐브 15g씩 각 2주 분량이 완성됩니다.
자, 왼쪽에 옅은 색은 오이.